여러분들이 마음은 원해. 마음은 말씀 듣기 원하고 주의 뜻대로 살고 싶고 마음은, 마음이 상당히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싶고 무엇이든지 주께 원하는 대로 하고 싶단 말이야. 그죠? 그런데 뭐가 문제야? 육신이 약하도다. 그렇다면 뭐가 문제일까? 여기서 뭐가 문제일 것 같아? 내, 나는 원해. 원하는 대로 돼야 되는데 육신이 약해. 그것은 답이 맨 위에 있어요. 마음을 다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 내가 원하긴 원해. 하지만 정말 내 마음이 다하지 않아. 다한다는 게 뭐예요? 올인. 거기에 올인하는 거야. 올인을 잘못하면 망하기도 하죠. 돈을 올인하면 어디 잘못 투자했다가 망하기도 하잖아. 그 마음을 어디다가 올인을 해야 되느냐? 다 한다. 올인해야 되는 거야. 모든 걸 다 마음을 다 드려야 되는 거야. 예수님이 이 겟세마네에서 기도한 이 기도가 마음을 다한 기도예요. 세 번을 엎드려 기도하는 거예요. 아버지 원대로. 이게 기도의 목적이거든요. 위에는 자기 원이 있어요. 그죠? 자기 원이 있단 말이야. 나는 죽기 싫다고. 십자가에서 대못 박혀서 죽기 싫다고. 그게 자기의 원이지만은 내 생각은 그렇지만 사실은 이 모든 것 다 버리고 내가 아버지께 아버지의 뜻에 올인하겠다 이거예요. 그게 마음을 다하는 거야. 여러분들 마음이 어디 있냐는 거야. 마음. 이, 이 마음은 어디서 나와요? 영혼에서 나오는 거야. 그죠? 영혼에서 이 마음이 나오는 거야. 여러분, 마음이 어디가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의 뜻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여러분들이 다냐고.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계명이, 가장 큰 계명이 뭐라고 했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뭘 다해서? 목숨까지 다해서. 여러분들 흙이야, 흙. 흙을 자녀 삼아줬어요.